안녕하세요. 요리를 좋아하는 효성이에요. 요즘 여주가 제철이죠. 쿠팡에서 10kg에 4만원대 주문해서 열어보니 48개 들어있네요. 천연 인슐린이라 불리는 여주, 당뇨에 좋다고 해서 저희 부부 매일 차로 마실 수 있도록 여주를 건조해서 차로 마시면 좋을 것 같아 여주를 건조합니다. 아이들은 여주를 보고 오이냐고 묻기도 하고 방망이처럼 생겼다고 하네요. 제일 먼저 여주를 세척할 건데요. 여주 세척은 여주의 오돌오돌한 부분 사이에 먼지도 많을 것 같아 1차로 밀가루 뿌려놨다가 물로 씻어내고 2차로 베이킹소다 한 스푼 넣고 물에 5분 정도 담그고 마지막 식초 한 스푼 넣고 5분 담그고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세척하고 물기를 제거합니다. 여주 건조할 때는 소쿠리에 여주를 세워놓으면 빠르게 물기를 제거할 수 있어요. 여주를 썰어야 하는데 여주 가운데 씨가 있어 씨를 제거하고 말립니다. 처음 여주를 썰고 하나씩 씨를 뺐는데요. 은근 번거로워 하다 보니 요령이 생기네요. 여주를 앞뒤 꽁지 부분을 자르고 다시 반으로 자른 후 숟가락 뒷부분이나 머들러로 여주를 돌려가며 가운데 씨를 빼줍니다. 이렇게 씨를 빼니 마치 기집하는 것처럼 시원하게 씨가 빠지네요. 씨를 뺀 여주를 통으로 5mm 정도 얇게 동그란 모양으로 썰거나 여주를 반으로 잘라 반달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10kg에서 48개 중 40개는 써는 시간으로 1시간 30분 소요되었어요. 이제 건조를 해야 되는데요. 말리는 것은 자연 건조가 제일 좋지만 여름 날씨 특성상 날씨가 습해서 저는 말리면서 실패의 경험으로 리퀴드 건조 8단을 이용합니다. 리퀴드 건조기 사용한 지 좀 오래되었는데요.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는 리퀴드 건조기 트레이에 썰어둔 여주 펼쳐서 1단에서 8단까지 다 채우고 온도는 60도로 48시간 건조합니다. 24시간 지난 건조기 열어보니 건조기 사용상 맨 아래 칸은 건조가 잘 되지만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건조가 잘 되지 않아 위에 있는 트레이를 아래로 서로서로 바꿔 건조가 잘 되도록 교체해 줍니다. 여주 40개 건조한 결과 건여주 얼마나 나왔는지 궁금하네요. 건조한 여주를 다이소 지퍼백 소형에 담아보니 120g에서 140g 정도로 3팩 반 정도 나왔어요. 48시간 건조가 바삭하게 잘 되어 지퍼백에 소분해서 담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며 차를 달여 마셔봅니다.
건조한 여주는 후라이팬에 1분 정도 덮어주고 따뜻한 물에 여주를 띄어 잘 우러나도록 하거나 물 2리터에 여주 10g을 넣고 약한 불에서 1시간 은근하게 달인 후 보리차처럼 수시로 마십니다. 요리를 좋아하는 효성이의 정성 가득한 건여주, 여주차 만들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연 팜앤쿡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